오늘 하신다면 1시간 크로만츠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어디 있더라? <laughs> 포인트 내기? 오케이, 오케이. 포인트 내기 합시다. 1시간 내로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나 아야님 믿고 일만 걸었어. 아야님 생각보다 똑똑하잖아. 아야님 믿을게.
그럼요. 아, 뭐야, 사람이 걸어오는데? 어, 0번 출구? 저희는 8번 출구로 가야 된다고 하죠? 아, 저기가 8번 출구네. 어, 그럼 바로 가. 어, 8번 출구 바로 가. 어, 바로 뛰어가. 어.
이거 잘 기억하고 비교해야 돼요. 다른 게 있으면 뒤로, 다른 게 없으면 앞으로 맞힐 때마다 출구 숫자 올라가요.
아, 다른 게 있으면 뒤로.
왜 알려줘? 알아가면서 해야 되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제 스스로 하겠습니다. 아저씨가 또 오는데? 자, 일단 이 포스터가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With a smile. 8월 8일에 오픈한다고 하네요. 아, 달라진 게 있나? 앞으로 일단 가볼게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0번 출구인데? 8월 8일 수요일 일요일. 아저씨가 계속 오네? 이 아저씨가 괜히 오는 게 아닌 것 같아. 이 사람이 중요한 요소일 것 같은데? 그럼 일단 뒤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뒤로 한번 가볼게요. 어! 오! 반대로 됐다. 그러면은 직진해볼게요. 어? 에? 엥? <laughs> 아, 틀린 점이 있으면 뒤로.
아, 10,000포인트 날렸다.
<laughs> 뒤로. 아저씨 온다! 헉! 위에 환풍구 2개. 셔츠에다가 슬랙스, 가방, 휴대폰, 신발. 콧수염 있고, 머리 살짝 탈모기 있으시고.
오케이. 다음. 수요일, 일요일 휴진 8월 8일. 아저씨는 셔츠에 코스염 입고 머리 살짝 그러시고 슬랙스에 신발. 아저씨는 달라진 거 없는데요, 그쵸? 자세히 좀 봐달라고? <laughs> 10시부터 6시. 달라진 게 없는데? 어? 자, 1번.
안녕하세요.
저 벽이 뭐예요? 틀린 게 있으면 뒤로라고? 이거 뭐야 근데? 사람 모형이 있는데요? 이게 뭔데? <laughs>
틀린 거 있음 뒤로 가라니까.
아니 저렇게 이상하게 서 있는데 안 다가올 수가 없... 겁나 어이없네. 이렇게 0번 출구 다시 시작이구나. 네, 갑니다. 10시부터 7시. 틀린 거 없는 것 같네요. 앞으로 가겠습니다. 그렇지. 아, 오케이. 이제 좀 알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헉!
안녕하세요.
쟤 있다. 쟤 있다. 쟤 있으면 뒤로 가자. 오, 3. 와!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아. 자, 아저씨. 2023년 8월 8일 맞고요. 환풍구 2개 있고 문 3개 있고. 문이 아까 3개가 있었나? 문이 아까 3개였나? 문이 아까 2개였... 헉! 아닌가 보다. 아닌가 보다. 아! 뭐야, 0이 됐는데요? 해초마을이라고요? 할 줄 알겠다, 이제. 문 3개, CCTV 3개. 아저씨는 달라지는 게 없는데? 오케이, 달라진 거 없다. 그렇지, 없지. 그래, 없는 것 같았어. CCTV 3개, 위에 문 3개, 포스터 달라진 거 없고, 문도 3개. 왜 웃고 계셔요? 와, 이번 출구. 아! 나 갈게요. 아저씨 웃지 마세요. 와, 웃고 있는 거 개소름이야. 미쳤어. 자, 다음 CCTV 3개, 문 3개, 환풍구 2개, 포스터 6개 있고. 아저씨가 이제 안 웃어. 이게 원래 기본인 거죠? 그러면 와, 달라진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CCTV 3개. 3개. 예! CCTV 3개, 환풍구 2개, 그리고 아저씨. 딱히 달라진 게 없네요. <laughs> 아니, 여러분 8번 출구라고요? 아, 여러분 저 6번 출구예요. 아, 진짜. 뭐, 이 정도야 뭐. 하나, 둘, 셋, 넷, 다요. 아, 진짜 미쳤다. 아, 내가 잘못 본 줄 알았어. CCTV 3개, 위에 문 3개. 그 담배 색깔 똑같고. 문이 없어, 문이 없어, 문이 없어. 문이 원래 3개였어. 어?
없는데 왜 앞으로?
아니야, 이제 하는 방법 알았어. 빨리 가봅시다. 아, 어? 여기 문 없다. 여기 문 없. 아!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진짜, 진짜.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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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아, 지금 왜 이렇게 빨리 뛰어? 아, 지금 왜 이렇게 빨리 뛰어? 오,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 싫어. 8번 출구다. 어? 끝이야? 아저씨 달라진 게 없어. 문 3개 있고, CCTV 3개 있고. 오케이. 달라진 거 없다. 간다. 가자!
Nope.
하나, 둘, 셋, 넷, 다요. 달라진 거 없네요. 오케이, 달라진 거 없어요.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빨파노 갈핑레. 딱히 달라진 게 없다. 아!
어림없는.
<laughs> 진짜 못내.
사용시간 10분 남았습니다.
아니, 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gasps> 아, 좋아. 아. 아저씨 머리가 좀 자란 것 같지 않아? 아닌가? <laughs> 아니, 없어, 없어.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아, 진짜 여기 올 때마다 너무 떨린다, 진짜. 아? 어어! 어? 원래 여기가 이렇게 비어 있었나요? 하, 이상한데? 뭔가 어색한데?
Hello.
뭔가 어색해. 하지만 달라진 거 없죠.
Nope.
아!
어라. 아저씨가 원래 귀가 이렇게 크셨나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 반응할 시간도 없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없어. 없어. 나 없다고 생각해. 난 없다고 생각해. 그렇지! 제발, 제발! 가자, 제발! 이번에도 딱히 달라진 게 없어 보이긴 하네요. 아, 모르겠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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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제발, 제발, 제발. 1분 30초 남았다고요? 3개, 6개. 글자가 길어졌다! 글자 길어졌다! 글자 길어졌어! 글자 길어졌어! 8번 출구? 8번 출구? 뭐야? 뭐야? 더 있어? 끝이 아니야? 3개. 포스터, 빨파노, 갈핑레. 3개. 문. 불도 3개. 없어. 달라진 거 없어. 제가 보기엔 없어요. 없어. 난 없어. 나 없다고 느껴. 아, 8번 출구! 나이스! 와, 1시간 내로 성공! <laughs> 와, 쾌감 지린다.
이걸 성공하네.
<laughs>
캠잘스 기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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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마야.
그렇지. 아이, 걸어. 어? 아, 감사합니다.
이걸 딱 맞춰서 깨네.